그리고 편집 의도 또한 구속사의 흐름을 기준으로 하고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시편은 무려 1000년에 걸친 시간이 담겨져 있는 많은 시들이 모여진 편집된 책인데 이 편집을 연대순이나 시간순으로 하지 아니하고 구속사의 흐름을 기준으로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시편을 볼 때에 세 가지 구조로 나누어서 볼 수가 있는데요. 역사적인 구조와 내용적인 구조, 그리고 의미적인 구조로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시편 1권은 창세기와 유사성을 가지고 있고요. 핍박받는 다윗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이 핍박받는 다윗을 통해서 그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고 부활하고 십자가로 고난을 당하시고 희생제물이 되신 것을 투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내용의 의미는 다윗을 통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편의 출애굽기에 해당하는 2권은 역사적 배경이 다윗이 통치권을 갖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구원에 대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구원에 대한 언약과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의인이 되어서 받는 고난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 의미는 그리스도의 고난을 예표하고요. 구원받은 성도의 예수 그리스도 고난에 동참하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3권은 레위기와 유사성을 가지고요. 역사적 배경은 예루살렘의 함락입니다. 이 멸망은 회복을 전제로 한 그러한 멸망이죠. 그리고 내용은 이제 백성들이 죄를 짓고 그러면 하나님은 심판하십니다. 그리고 다시 그 백성들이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다윗과의 그 언약을 통해서 반드시 회복하겠다 하는 것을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궁극적인 그 의미는 언약의 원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의 성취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과 맺으셨던 언약이 무엇이었나요? 하나님은 다윗의 왕위를 보존하시겠다, 계승하시겠다 하는 약속을 하셨고 그것이 이 3권에 해당되는 89편에서 35절에 다윗에게 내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라고까지 언약을 확증해주고 계십니다. 네, 그리고 4편이 민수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포로된 하나님의 백성이 역사적인 배경이고요. 그 내용은 하나님의 통치를 계시하시고 그것에 대해서 백성들이 찬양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의미는 영원한 메시아 왕국으로 인도하실 것을 나타내주고 있죠. 네, 신명기, 네, 다섯 번째, 이제 시편의 마지막 5권은 신명기에 해당이 되고요. 역사적 배경은 포로된 하나님의 백성의 회복입니다. 그리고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베푸신 은혜와 구원의 하나님께 찬양하는 내용을 담고 있죠. 그래서 시편의 150편 마지막 장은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이렇게 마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의미는 우리를 출바벨론 출세상 시키시겠다 하는 하나님의 의지를 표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악의 세력을 상징하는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자기 백성을 돌아오게 하셔서 무엇을 주시겠다는 거냐면 영생의 복을 주시고 그리고 바벨론을 반드시 무너뜨리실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이 영생의 복이 바로 시편 133편 3절 그리고 요한복음 12장 50절에서 말해주듯이 하나님이 명하신 복이 영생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5장 39절에서는 그 영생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신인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잠언을 보기 전에 시편과 잠언을 비교해서 한번 보겠는데요. 그 구조는, 시편의 구조는 복이고요. 잠언의 구조는 지혜입니다. 이것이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시편 1편에 등장하는 의인과 악인을 나누는 기준이 바로 복이죠. 그래서 구원의 복을 가진 자는 의인, 가지지 못한 자가 악인입니다. 잠언에서는 의인과 악인을 나누는 기준이 지혜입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로 두 갈래 길이 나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시편의 구속사는 다윗의 생애를 통한 그리스도의 복음이고요. 잠언의 구속사는 솔로몬의 지혜를 통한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주요 내용은 시편은 구원의 복과 영생의 복을 얘기하는데 이 복을 가지고 새 노래로 찬양하라. 이것이 결론이 되지요. 그리고 잠언은 그 주요 내용이 지혜의 근본은 예수 그리스도시고 이 예수를 가진 자는 지혜로 실천하여서 그리스도로 살아라 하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조는 복을 얻는 지혜가 이런 것이다 하는 것을 연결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잠언은 솔로몬의 지혜서입니다. 전반부에서는 지혜의 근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 하는 얘기와 후반부는 지혜의 실천은 그리스도인의 삶이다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구조는 로마서의 구조와 동일합니다. 로마서는 전반부의 이론, 복음의 이론, 후반부에는 복음의 실천, 복음의 삶 이렇게 나누어지는데요. 잠언에서도 동일하게 전반부에서는 그 이론, 신학적인 지혜를 다루고요. 후반부에서는 실천적인 지혜를 다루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인생론으로 지은 전도서가 있죠. 전도서의 마지막 부분에 결론적으로 사람의 본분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호와를 경외하려면 지혜의 근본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 잠언에서 말하고 싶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잠언은 지혜를 의인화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혜의 근본 되신다는 것을 묵시적으로, 직접적으로는 얘기하지 않죠. 그렇지만 묵시적으로 드러내고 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복음이 있는 자가 복음의 삶을 살 수 있듯이 지혜가 있어야 지혜의 삶을 살 수 있다 이야기를 하면서 결론적으로 가장 지혜로운 삶은 예수 그리스도의 현숙한 신부가 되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가장 지혜로운 삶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혜의 근본이신 그리스도를 발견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한 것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잠언의 기록 목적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록 목적은 세 가지인데요. 이 PPT에는 두 번째가 빠져 있는데요. 첫 번째는 생명을 얻게 하는 하나님의 지혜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의인화된 지혜를 가지고 유혹하는 음녀, 즉 사단의 세력을 대적하라 하는 내용을 담고 결론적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리스도의 현숙한 신부로 살게 하려는 것이 잠언의 기록 목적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 목사님께서 왜 밥 먹고 사느냐 하는 <laughs> 질문을 설명해 주셨는데 여러분 그 질문에 대답하는 신앙 고백이 다 세워지셨습니까? 네, 아멘이시죠? 그래서 밥 먹고 사는 것도 신앙 고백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윗이 시편에 아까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과의 언약이 성취됐어요. 근데 한 목사님께서 지난 시간에 다윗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죠. 근데 이 믿음은 절대 공부해서 배워지지가 않는다 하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정말 성경 읽기를 통해서 다윗에게 거짓말하지 않는 하나님이 나한테도 거짓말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되신다는 믿음으로 이 광야 같은 세상을 넉넉히 뚫고 나가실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예통 주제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아멘입니다. 그래서 예통은 예수 통치로 yes, 아멘 되는 것입니다. 90일 동안 성경이 구속사로 관통이 되고요. 나중예사, 천국용사의 삶이 더해집니다.